드시면서 하세요. 당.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하늘 주무관, 시보 끝났죠? 정식 공무원 된 거 축하해요.
감사합니다.
축하해요. 아때는 시보 끝나면 떡도 돌리고 그랬는데 떡은 손주 돌잔치 때나 먹어야겠네. <laughs>
아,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벌써 그렇게 됐네요. 저 신기한 거 있죠?
아, 근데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.
왜요? 홍식 주무관님도 3개월 차 선임 노릇 완전 잘하셨잖아요.
아, 그건 이미 끝난 얘기잖아요. 아, 진짜 그만. 아, 그래도 이거 다 한입 하고 하시죠.
좋아요. 한 입씩 해요.
아유, 포크가 이런 거 원래 막내가 해야 되는데.
제가 해야죠. 제가 해야죠.
네, 알겠습니다. 그렇게 전달하겠습니다.
이? 오늘 말이요. 신규 오기로 한 날 아니요?
어? 맞아요. 그 뭐, 이름이 보영 씨라 그랬나? 뭐라 했는데.
왜 안 오는데요?
안녕하십니까. 오늘부터 근무하기로 한 주무관 이보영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뭐든 가르쳐주세요.
아때는 그냥 알아서 했지 뭐 굳이 가르쳐서 했나 이거?
네, 저 알아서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.
보영 주무관님, 혹시 커피 좋아하세요?
아, 네. 아, 제가 카페인을 잘 못 마셔가지고요.
잘 됐다. 커피 잘 못 마셔도 괜찮아요. 자기 스타일대로 뭐든 버티기만 하면 되죠.
감동이에요, 진짜. 감사합니다. 잘 마실게요.
화이팅! 네. 응? 감사합니다.
같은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것. 그게 꼭 같은 사람이라는 뜻은 아니지만 그래도 서로를 알아가고 기다려주고 조금씩 닮아간다는 건 어쩌면 같이 일한다는 것의 가장 따뜻한 방식일지도 모른다. 평행 우주라 할지라도 같은 방향은 맞으니까. 보영주무관님, 오늘 첫날이라 좀 정신없었죠?
아, 아니에요. 괜찮습니다.
이건 제가 첫날부터 쭉 적어왔던 건데요. 뭐랄까? 꼰대들 세상에서 살아남는 생존 노트 같은 거예요. 여기에 보면 그 태임 팀장님 말 해석법부터 예성 주무관님 눈빛 해석법까지 제가 다 적어놨거든요.
오.
그리고 맨 끝에 보면 도청 내에 숨어있을 공간도 제가 체크해놨어요.
아, 진짜. <laughs> 감사합니다.
이거 편하게 보고 쉬고 들어와요.
아, 네. 감사합니다.